그러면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미시즈유니버스코리아 그랜마 위너 참가번호 남은 네 분 중에 한 분이죠. 참가번호 이십삼 번 정혜숙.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한국 무용을 하시는,
네, 맞습니다.
네, 아, 자태가 아주 고우셨던 분이에요. 예, 역시 그 한국 무용을 하셔서 그런지, 예, 이 손짓이라든지 이런 그 자태가 굉장히, 예, 단아하시면서 절제되면서도 어, 고우셨던 분입니다.
네네네. 네, 아주 고우셨습니다. 네, 사실 제가 한국무용을 전공했는데 선생님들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요.
예. 네.
많이 아쉬워하시고 속상해도 하셨는데 우리 오늘 위너로 뽑히신 정혜숙님께서 저희 선생님이셨다면 같은 무대에서 만나는 그런 어, 웃지 못할 해프닝을 맞이할 수 있었지 않을까.
그러네요. 네. 아, 예. 네.
네.
아, 네. 자, 우리 정혜숙님은 잠깐 인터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록환 회장님은 잠깐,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 아, 정혜숙이라는 이름이 불렸을 때 소감이 어떠셨는지.
순간 짜릿한 희열을 느꼈습니다. 어, 어, 쟁쟁한 언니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네. 제가 정말 되고 싶었는데 네. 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되니 네. 정말 어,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laughs>
아니, 정혜숙님보다 될 만한 언니들이 많았다고요?
네, 언니, 제가 생각하는 더 점찍은 언니들이 계셨,
아, 누구, 누구?
미 언니랑 선 언니.
아, 그분들 이름은 모르고,
그
이름은 모르고 미하고 선으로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떨려가지고, 예. 아니, 근데 왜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왜 위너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왜 위너가 됐다?
어, 제가 워킹을 좀 잘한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
아, 워킹이 평소에 남다르다.
그리고 조금 어, 우아한 미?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한국 무용을 아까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그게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 무용의 우한 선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거기에서 내재된 그런 미가 어, 좀 뿜어져 나와서 정말 저에게는 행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걸 제대로 다 못 보여드렸어요. 사실은. 아까 좀 절제됐어요. 지금 이제 됐으니까
원래 한국의 춤은 절제적인 그런 미가 있습니다.
좀 과장되게 한번 기쁨의 표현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예, 한번 워킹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이거, 이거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 이렇게 워킹, 워킹을 조금, 아, 좀 과장되게 한국 무용을 좀 살려가지고. 예. 아, 이게 훨씬 낫네. 어우, 저, 어, 이게 한국 무용이에요? 한국 무용, 한국 무용 선까지 한번, 예, 아름다운 선까지 한번 보여주시죠. 어머, 어, 이렇게 했으면은 위너가 뭐야? 더블 위너지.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 아, 당황하시지도 않고, 네. 역시 여유가 있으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계속해서 어, 다음 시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클래식 부문 본상.